여러분, 나 딴지 정선생이야. 오늘 얘기할 주제는 뭐냐? 결혼은 해야 되는가? 이거 되게 조심해야 되는 말이지. 미리 말해둘게. 자기야, 사랑해. 내가 요즘 그 젊은 친구들이나 같은 동료 직원들이랑 뭐 술자리나 이럴 때 가끔 하는 얘기가 있어. 그 뭐냐면, 결혼은 꼭 할 필요 없다. 아, 이거 지금 <laughs> 여러 사람한테 나한테 뭐라고 할 것 같긴 한데, 이런 얘기하면 대부분 하는 얘기가 결혼해 봤으니까 그런 얘기 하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그래, 맞아. 결혼을 했으니까 나는 이제 아는 거지. 안 해보는 것도 괜찮다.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거야. 당연히 결혼을 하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족이 생기지. 그거 당연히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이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내가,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지금 현재는 많이 결혼에 대해서 가치관이 많이 바뀌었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십, 삼십 대 그 주변 친구들이 아, 결혼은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걸 일깨워 주려고 얘기한 거지. 너무 잔인한가? 내가 왜 결혼을 꼭 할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를 하냐? 일단은 통계를 보면은 이천십사 년도에 남녀 혼인 건수가 삼십만이었어. 근데 이천십구 년에는 이십삼만으로 줄었어. 지금 벌써 엄청 많이 줄었지. 지금 줄고 있는 거지. 그리고 이혼 건수는 이천십사 년에 십일만이었는데 지금도 뭐 약간 줄었다가 늘었다 하는 건 있지만 똑같이 십일만이야. 단순 이 단순 수치로만 봐도 결혼은 이렇게 큰 폭으로 줄고 이십삼만이잖아 지금. 그러면 이혼 건수가 십일만. 그러면 두 쌍 중에 하나, 한 쌍은 이혼을 하는 거지. 생애 미혼율이라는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오십 대까지 결혼을 한 번이라도 한 적이 있는 거에 대한 비율을 조사한 거야. 근데 그 미혼, 생애 미혼율도 지금 급증하고 있대. 이천이십오 년에는 삼십 대 남성의 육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 대 여성의 사십일 퍼센트가 미혼으로 지낼 거라는 거야. 야, 그러니까 보면 알지. 이게 왜 이럴 것 같아? 다 이게 돈이야, 돈. 먹고 살기 힘든데 어떻게 가족을 만드냐. 바로 이거지. 이런 얘기 들으면 진짜 와, 살기 너무 싫어지지 않냐? 우울하고 막. 나도 그렇다니까. 뭐 돈, 나도 결혼했지만 지금 돈 없어가지고 맨날 학원 보내니 마느니 비싸니 안 싸니 이런 얘기 하거든. 아, 진짜 지금은 아, 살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 이거 그냥 안 하면 안 되나? 아, 근데 지금 포기를 못하는 사람이 집에 있어. 우리 집에. 그 아모르 파티라는 노래를 보면 거기에 가사가 이런 노래가 있어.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이런 노래가 있단 말이야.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괜히 노래까지 이런 게 나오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야. 이 가사 가만히 보면은 이십, 삼십 대가 잘 새겨 들어야 될 내용이 많이 있어. 이 내용이 뭐냐면 가슴이 시키는 대로 살아라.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 열심히 살아라. 뭐 이런 내용이야. 이 노래 보면 참 웃긴 게 연애는 필수고 결혼은 선택이라고 돼 있잖아. 이게 무슨 말일 것 같아? 이 말은 내가 여러분한테 딱 해주고 싶어. 그렇다고 결혼이란 단어가 연애보다 가치가 떨어진다, 뭐 이런 건 절대 아니야. 우리가 생각하면 당연히 결혼이라는 게 가치가 당연히 더 높겠지.
영오!
내가 연애는 필수라는 말에 대해서 뭐 좀 쉽게 풀어서 얘기를 하면, 사람이 어떻게 돼? 혼자 태어났지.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사람은 혼자 태어나서, 봐봐, 사람의 본능은 살아야 되는 거야 일단. 그리고 번식, 누군가를 어, 낳아서 내 이 유전자를 계속 물려서 후세까지 계속 살아남아야 되잖아. 그 혼자 사, 태어나서 그런 것들을 계속 하게 되고 되면 얼마나 외롭겠어. 그렇지 않아? 계속 그런 것들을 반복해서 한다는 것 자체가. 그게 외롭기 때문에 누군가 옆에 있어주길 바라는 거지. 그냥 본능적으로 누구를 찾는 거야. 내가 외로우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어떻게 보면 본능적인 부분, 이런 거를 연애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하면 결혼은 그럼 무슨 말이냐? 사람이 다 본능이 전부가 아니잖아. 아까 얘기한 대로 외로우니까 이제 막 사람을 찾고 하잖아. 단순히 살아가려고 계속 사람이 이제 살아가. 근데 그냥 살아가는 게 다가 아니잖아. 그 어떻게 살아야 되냐? 바로 사람들은 다 뭘 어떻게 살려고 그래? 즐겁고 행복하게 살려고 하잖아. 그게 중요한 거야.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거. 그게 이제 가치 있는 삶인 거지. 그 행복하게 살기 위한 수단 중에 하나가 가족이야. 그런, 그런데 이게 잘하려면 쉽지가 않아. 말썽 피우지, 돈 달라 그러지, 뭐 난 돈 없지, 애들도 잘 키워야 되지, 신경 쓸 게 한두 가지 아니야. 이런 게 바로 결혼인 거지. 복잡하지, 결혼은. 결혼해서 잘 살려면 현명하고 똑똑하고 배려심도 많고 돈도 많고 할 게 너무 많다. 참 어려운 거야, 어려운 거.
영오!
봐봐. 요즘 결혼하면 반은 아까 봤지. 이혼하지. 아, 그 반 남은 데서 나중에 뭐 육십 대에서 칠십 대에서 황혼이혼 한다 그러지. 그리고 저 아들 자식 어떻게 해? 집에서 막 가출하잖아. 그럼 도대체 행복하게 끝까지 남는 가족은 도대체 얼마나 되겠어? 이게 생각해보면 현실인 거야. 잘 살기가 정말 힘든 거지. 내가 이런 얘기 자꾸 하니까 진짜 결혼은 야, 이거 해서는 안 될 거다 막 이런 생각 들지 않아? 아, 그런데 내가 이제 결혼을 해본 사람 입장에서 가족이라는 거는 진짜 무시 못하는 거야. 물론 나 힘들게 할 때도 많지만 나를 받아주고 내가 막 화내고 짜증내고 해도 받아주는데 뭐 어디 회사에서 받아줘, 누가 받아줘. 가족밖에 없어. 이게 정말 좋은 거거든.
결론은 결혼은 가족에 대한 헌신과 사랑이 필요하니까 엄청 노력해야 돼. 그래야지 그만큼 얻을 수 있고 나한테 그 가족이 뭐 쉽게 얻어지면 뭐 그게 가족이겠어. 어려운 거지. 그게 뭐 쉬우면 다, 다 잘 살게. 다 행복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만 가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젊은 친구들 특히 그냥 결혼, 어, 다 하니까 해야겠지 이게 아니라 지금 현실은 그런 거잖아. 막 다 되게 힘들다고. 응? 행복해진다는 게 결혼해서. 그렇기 때문에 막 진짜 하고 싶으면 나랑 조-, 잘 맞는 사람, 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 잘 맞고 취미도 맞고 내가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하라고. 그렇게 각오가 안 돼 있으면 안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무조건 결혼을 하지 말라가 아니라 결혼 안 하면 하고 싶은 거 혼자 많이 하고 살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살던지, 조금 외로워도, 아니면 지지고 볶고 싸워도 열심히, 응? 불평불만 하지 말고 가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살 거면 살아라 이거야. 알았지? 여러분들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알겠지?
영오.